안녕하세요. 매니아걸 진서연입니다. 여러분, 요즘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옷도 점점 얇아지고 있죠? 이럴 때일수록 미리미리 운동을 해둬야 하는데 일 때문에 운동 시간이 부족한 분들이 많으시죠? 그런 분들을 위해 준비한 오늘의 매니아가 해봤다 타바타 운동입니다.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. 고강도 동작과 휴식을 반복하는 운동이에요. 한 세트가 30초밖에 안 된다고 하니 짧은 시간에 큰 운동 효과를 낼 수 있다고 하네요. 그럼 시작해볼까요? Arm raise. 다리를 골반 넓이로 벌린 뒤 상체를 숙이고 엉덩이를 뒤로 빼줍니다. 목과 허리가 일직선이 되도록 한 뒤 팔을 앞으로 한 번, 옆으로 한 번 드는 동작을 반복해줍니다. 덤벨을 들고 한다면 더 강한 자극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플랭크 트위스트. 먼저 하이 플랭크 자세를 취해줍니다. 그리고 양팔을 번갈아가며 하늘로 뻗어줍니다. 이때 팔을 지탱하는 쪽의 겨드랑이부터 옆라인, 그리고 복근에 집중합니다. 로테이션 V 레그업. 앉은 상태에서 팔은 뒤쪽에 지지하고 온몸을 트위스트하면서 복근에 자극을 줍니다. 이때 허리가 둥글게 말리지 않도록 주의합니다. 만약 하복부에 더 집중하고 싶다면 다리를 많이 내렸다가 빠르게 당겨줍니다. 점핑 런지. 양발을 번갈아가며 점프한 후 런지 자세로 착지합니다. 이때 허리를 쭉 펴고 흔들림을 최소화해줍니다. 더 강한 자극을 느끼고 싶다면 더 높이, 더 빨리 뜁니다. 타바타 운동은 각 동작 20초와 휴식 10초를 한 세트로 쳐요. 그러니까 방금 보여드린 동작을 각각 2회씩 총 8세트를 해주시면 완성입니다. 하루에 딱 5분 투자하셔서 건강한 몸 만드시길 바랄게요. 그럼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좋아요와 팔로우는 사랑입니다.